아까 전에 뭔가 큰 착오가 있어서 편집을 했습니다.
네.
네, 편집을 했고요. 오, 죄송합니다.
아, 밀지 말라고 디지털!
죄송합니다.
아날로그구나. 아,
아, 이거.
아날로그 벌을 받아야겠지.
어떡해요?
때려서.
됐어요.
저가 맞을 뻔했어요, 방금.
그럼 저 디지털 때릴게요. 별로.
아, 깜짝. 나갔다!
아니야, 잘 있어.
깜짝.
야!
미안하다.
뭐야!
잠깐만요.
님, 저 잠깐만
트로피님 앞으로 가실래요, 트로피님?
나갔다가 그 밤으로 만들고 오면 안 돼요?
아니?
저 디지털님 때렸어요.
야, 근데 존댓말 쓰지 말자, 존댓말 그냥.
아, 왜?
아, 님은 맨날 존댓말 쓰다가 우리 존댓말 쓰지 말자, 존댓말 하면서 나중에
알았어, 그럼 나 존댓말 쓸 때마다 딱밤을 한 대씩 맞지 마.
콜!
오케이?
마가 존댓말입니다.
아, 뭔, 마가 존댓말이야.
아, 그냥 존댓말 씁시다, 진짜.
아, 싫어.
요가 쳐야지, 요.
요, 맞아, 요.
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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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S라인 요. 이거 뭔가 밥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맞아. 밥?
이거 버그 쓰지 말라는 게 뭐라고 썼더라?
밥이라고? 어, 밤대로 한다! 야, 밤대로 해! 자, 저 태양을 보시면 조금 검어지고 저기 보면 엄청 하얀데.
아니 그게 아니라 구름 때문에 그래요. 지금 구름에 가려져.
아, 구름 때문에?
어, 아닌가?
아니야. 원래 마크는 구름 때문에 가려지기나 하진 않아, 이 병부야.
그래요?
아, 내가 새로운 욕을 발명했어!
병부.
내가 새로운 욕을 발명했어!
어, 진짜네?
야, 이 병부야! 야, 이 병부야!
뭔가.
병부라는
어?
병신 같은 바보.
욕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잠깐만. 아버지의 무덤이야.
아, 어쩌라고.
지금 알았냐?
알아.
지금 알았어.
야, 나는 이거 맨 처음부터 알았어.
야.
네가 만든 거잖아.
응.
<laughs>
아, 진짜 밤. 어, 밤 된다! 밤 됩니다.
아니, 밤이다!
야, 내가 먼저 잘 거야, 내가 먼저 잘 거야.
맞아요, 맞아요.
나 꿀팁!
에러님 먼저.
에러가 먼저 자라.
그 다음 트로피님 때려요.
아,
아, 앞으로 갈 거예요.
왜 밀어? 왜 밀어? 아, 밀지 마.
아, 니랑, 니 계속.
에러님 자세요.
아니, 밤 내려온다!
잠깐만요.
일출을 바라보며 깊은 시름에 잠겨 구경하러 온 사람들 중성화시키는 신비의 메디슨 핸드. 메디슨 핸드! 중성화가 뭔지 알아?
몰라요.
몰라요.
중성화가 막 남자였는데 여자로 바꾸는 수술이야.
어?
아, 그거.
안녕히 주무세요. 네, 네, 됐다.
와!
잠꾸라지.
갑시다.
나도 자야지.
아!
뭐예요?
무덤?
언니!
그것도 아버지의?
아, 밀지 마세요.
이
나 그냥
죽여버릴 거예요, 저.
상자는 뭐지? 와, 좋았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거
님한테 때릴 거예요.
자갈이다.
늦지 마세요, 늦지 마세요.
이제.
와, 끝났다!
늦지 마세요. 아, 저한테 그 자갈 주세요.
벌써 끝났냐?
무조건 주세요, 저한테. 자갈.
잠시만요.
뭐야? 아, 뭐야?
에러입니다. 이번에 시간이 없어서 한 10분 한 것 같네요. 그래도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버지, 내가 진짜 아버지다.
님, 잠깐만요.
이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한테 자갈 주세요.
에레입니다.
아, 다 읽고서요.
아, 저한테 빨리 주세요.
무덤? 그것도 아버지?
재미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네 아버지다. 내가 이 사실을 알라고 그런 거다.
엔딩을
저한테 이 상자에 넣어주세요.
아이고, 이놈. 넣었어요. 아, 진짜.
님, 저기 앞에 바라보세요. 저기 앞에. 저기 앞에 바라보세요.
바라봤어.
저기 앞에.
왜요?
네, 됐습니다.
아, 이거 원리 똑같잖아요. 아, 이거 원리 알겠네.
뭐예요?
엔딩입니다.
어떻게 인 거예요?
이것도 모르시나요?
네.
오, 진짜 간지나네?
저가 이게 탈출맵보다 이게 훨씬 잘 만들었어요.
간지나네, 진짜.
네.
어떻게 했어요, 근데 그거?
이런 것도 모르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시청자들의 힘입니다. 시청자.
에러님, 트로피님, 아날로그님 많이 구독해주세요.
나는
네,
이상으로 구독 마치겠, 아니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아, 디지털도 디지털.
모두 감사합니다!